그 군대 마인드가 왜 조직 생활에서 좋냐면 모든 사람들이 나 자신을 대우받기를 원해요. 저도 마찬가지고 이 친구도 마찬가지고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근데 그 대우를 그냥 말로써 하는 게 아니라 아까도 그냥 소소한 거지만 선배가 퇴근 안 할 때까지 그냥 있어. 예를 들어서. 근데 그게 또 누구한테는 아씨 짜증나가 될 수 있는데 수용성 자체가 나는 엄청나게 다르다는 거지. 그래서 스펙을 갖추지 않은 거에 있어서 이 친구가 잘했냐, 사실 취준생 입장에서 제가 보기엔 그렇게 잘한 일은 사실 아니라고 생각되는데, 제가 어떤 걸 되게 좀 저도 배우려고 하냐면 본인만의 확고한 그 신념이 있다는 거예요. 이게 왜냐면 대부분 여러분들도 그렇죠, 불안하거든. 불안해서 야 자격증 따야지 그럼 따는 거야. 야 이거 해야지 또 하는 거야. 근데 이 친구는 적어도 제가 봤을 때 끌려가지 않았어. 그러니까 끌려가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면접중대라는 채널에서는 히스토리를 얘기하지 않았지만 미용 일을 하던 친구가 여러분 가위질이라고 하면 좀 그렇구나. 아니 좀 가위질을 하던 친구가 여러분 은행에서 지금 시제를 마치고 고객한테 컨설팅을 해주는 일을 하고 있다.
가위질 맞죠?
뭐 직업에 이건 뭐 상대성은 없지만 분야가 너무나 다르잖아요. 여러분들이 그렇게 궁금해하는, 그럼 도대체 얘는 지원 동기를 어떻게 뽑았지? 면접 때 이걸 어떻게 연결시켰지? 그럼 면접관들이 퇴사 사유를 물어보면 얘는 뭘 대답했지? 다 그거 궁금해할까?
그죠.
그쵸? 근데 그게 엄청 내가 봤을 때 본인이 갖고 있는 뭔가 확고한 신념과 그런 히스토리들이 분명히 저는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 자 그러면 이걸 한번 물어봅시다. 지금도 아직까지도 나한테 이런 거 물어봐. 2금융권 가도 돼요 쌤?
음, 음.
아니면 제가 조금 더 6개월 할까요? 그럼 이제 그 얘기를 해주기가 이제 내가 해주기가 너무 지치는 거야.
네.
치킨님이 느끼는, 자 똑같은 상황이에요 치킨님. 근데 물어보는 거야 지금 우리 중대원들이 점호 시간에 물어보는 거야.
네.
치킨님 제가 나이가 30이에요. 근데 취준은 한 2, 3년 했어요. 근데 앞이 딱 보이지도 않는데 제가 그래도 뭔가 금융권을 하고 싶은데 지금 2금융권 갈까요? 아니면 조금 더 이 일을 계속 해볼까요? 한번 답을 해주세요.
자신 있게 답을 드릴 수 있는데 가셔야죠. <laughs> 가셔야죠. 무조건 가셔야죠. 물론 2금융권에 처음에 들어가면은 1금융권에 도전하기 힘들다라는 좀 말이 많고 저도 그거에 대해서 어느 정도 좀 공감은 하는데 그거는 결국에 좀 자기가 얼만큼 거기에 대한 좀 확고한 신념이 있고 좀 도전하고 싶은 마음이 있냐가 중요한 것 같고, 선생님께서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제가 그 원래 무기계약직으로 있었던 회사에서 한 밤 10시 넘어서 그냥 곱창 술 먹고 싶어서 너무 힘들어서 곱창을 포장하러 가는 길에 제가 한 2년 만에 선생님한테 전화를 했었어요.
이유를 얘기해 줘.
선생님 잘 지내시죠? 그러니까 무슨 일이야 치킨아 하시길래 그래서 제가 갑자기 뜬금없이 늦은 시간에 연락드려 죄송한데 저 여기 회사가 너무 그만두고 싶어요. 네. 저는 하고 싶은 일이 너무 많은데 금융 쪽으로 여기 있으면은 또 너무 도태되는 것 같고 저도 미래에 대한 좀 그런 자신이 없었기 때문에 2금융권 쪽 가가지고 좀 수신이던 여신이던 경력을 쌓아서 뭐 인터넷 쪽 이제 전문 은행이나 다른 뭐 보험사나 증권사 쪽으로 빠지는 건 어떨까요?
음.
하니까 이제 선생님께서 저한테 그러셨죠. 치킨아, 너 어떻게 그렇게 기특한 생각을 했니? <laughs> 아 진짜 기억나세요?
기억나. 아, 나 기억나.
기억나세요? 제가 그래서 곱창이 나왔는데 제가 선생님이 너무 진지해지셔서 제가 곱창을 못 받아 나왔어요. 그래서 제가 길거리에서 뻘쭘하게 그냥 휴대폰 들고 힘들어서 전화했는데 되려 끊고 싶어서 네, 네, 아, 네, 선생님 들어가세요 하면 치킨아 그래서 하면서 자꾸 말을 이어가시는 거야.
어, 맞아, 맞아.
근데 그때 제가 무슨 생각이었냐면
아, 음.
1금융권, 2금융권은 사실 금융권을 준비하는 사람들이 아니고 나서는 몰라요.
아, 너 잘 됐다. 맞아.
진짜 진짜 몰라요.
음,
예를 들어 저도 어렸을 때 농협이라는 곳이 농협은행이랑 뭐 지역 농협, 단위 농협이 뭔지 몰랐고 수협이랑 수협은행이 다른 건지도 몰랐어요. 뭐 요즘에 뭐 국민은행이 옛날에 뭐 주택은행 뭐 그런 거랑 합병됐고 신한은행이 조흥은행이랑 합병 몰라요.
음.
근데 결국에 그냥 자기 스스로가 그냥 좀 인정하기 싫고 좀 부끄러운 거야.
그렇지. 가두는 거지, 그냥.
예. 그 자세한 좀 가둔다는 그런 바운더리 그런 얘기는 이제 그 여기 취업생존 그쪽 채널로 위에 올라가서 보시고.
야, 생존 취업이야, 이씨.
아, 생존 취업 <laughs> 제가 또 술이 취했어요. 죄송해요. <laughs> 여하튼 1금융권이고 2금융권이고 하다못해 3금융권이고. 근데 저는 이거를 그냥 이제 술자리 편하게 얘기하니까 물어보고 싶어요.
음,
이게 그 중대원들한테
어, 어. 물어, 물어.
증권사도 2금융권인 거를 아시는지 저는 좀 궁금해요.
음,
1금융권은 대부분 그 시중은행이에요. 근데 그걸 제외한 나머지 금융권들은 대부분이 다 2금융권이란 말이에요. 근데 과연 은행이든 보험이든 증권사든 금융권 같은 거를 조금 잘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과연 증권사고 보험사고 은행이고 그게 1금융권인지 2금융권인지 알까? 라는 생각을 해요. 그런 거에 너무 자기 자신을 가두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제 주변에 그 새마을금고, 뭐 지역농협, 뭐 신협 이런 데서 일하다가 넘어온 친구들도 진짜 많고요. 지금 거기서 다니고 있는 친구들도 있어요. 근데 그 친구들은 직업 만족도가 굉장히 높아요. 왜냐, 애초에 자기가 그런 거에 대해서 연연하지 않고 그냥 집 가깝고 연고지 잡아서 조금 편하게 일하면서 자리 잡고 싶은 마음에서 오히려 일부러 2금융권 가는 친구들도 있거든요.
음,
제가 2살 위에 형이 있는데 형이 지금 2금융권에 가고 싶어해요. 저를 보면서 그냥 아 1금융권도 좋겠지만 나는 오히려 2금융권에서 좀 안정적으로 그 지역에 약간 짱 박혀서 약간 동네 장사 개념으로 다양한 그 동네 사람들이랑 친해지면서 거기서 이렇게 한평생을 살아가고 싶다.
음, 어,
그러니까 생각하기 나름인 거죠, 사실.
내가 어떠한 목표가 있고 뭐 WM 쪽으로 나가고 싶다, 뭐 기업금융 쪽으로 계속 하고 싶다. 그래서 내가 뭐 지점장이 되고 행장이 되고 뭐 약간 임원급이 되면서 좀 시중은행에 대한 전반적인 업무를 익히고 싶다 하면은 그런 목표가 있으면은 1금융권이 맞고, 나는 금융 쪽 업무를 일하고 싶은데 너무 좀 딥하지 않게 주변 그 동네 사람들이랑 티키타카 하면서 같이 시장 같은 데 가가지고 뭐 서비스 하는, 아니 그게 맞잖아요. 왜냐면 시중은행은 그런 감성이 안 나온단 말이에요.
맞아.
영업이 너무 빡세고 뭔가 고객을 정말 사람으로 안 대하고 진짜 영업 사람 <laughs> 영업, 아니 솔직히 맞잖아요. 근데 이금융권들은 그게 아니란 말이에요. 애초에 그 지역 단위로 만들어진 조합이기 때문에, 예, 지역 조합으로 만들어진 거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결국에는, 그러니까 이것도 마인드지.
와, 야, 너 되게 이거 신선하다.
저 같은 마인드는 단순히 고객이 아니라 내 주민, 내 옆집, 앞집, 뒷집, 뭐 내가 자주 가는 단골집 사장님 약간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만약에 이금융권을 가서 해야 될까요 하면은 우선은 자기가 뭘 하고 싶은지 정확하게 따질 줄 알아야 되고, 1금융권을 가고 싶다라고 하면은 저도 계약직해서 1금융을 갔잖아요. 여러분 2금융권 가가지고 1금융권 가는 게 훨씬 쉬워요. 근데 자격증까지 있으면 제가 됐으니까 너무 그렇게 걱정 안 해도 되시지 않을까.
너무 좋았어. 너 한 잔 먹어봐. 여러분, 한 잔 따라줄 테니까 여러분 다음 편에서는 더 캐볼게. 더 아주 상상을 캐볼게. <laughs>